안녕하세요. 복쌤입니다. 자바 기초 강좌 다섯 번째. 오늘은 이제 자바 입출력에 대해서 알아보는 첫 번째 시간인데요. 우리가 자바에서 입출력을 할 때 이제 시스템 클래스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표준 입출력이 있는데요. 우리가 그 표준 입력이라고 하면 어느 게 표준이냐면 키보드를 통해서 입력하는 경우가 가장 많죠. 그래서 이제 그럴 때 사용하는 게 System in이 돼요. 그리고 이제 입력받을 때 read를 쓰겠죠. 그리고 이제 출력할 때는 print ln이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출력을 하는데요. 예, 표준 출력 장치가 이제 System out, 걔가 이제 우리가 모니터가 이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출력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System in이라는 거는 키보드를 대변하는 거고요. System.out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표준 출력 장치인 모니터를 이제 대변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스템 클래스는 우리가 시스템 점 우리가 이제 출력을 대변하는 거니까 아웃이 되고요. 이제 출력할 때 이제 사용하는 함수들, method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print ln 해가 이제 출력할 내용물, 뭐 출력이라는 글자를 사용해서 이제 출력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documentation을 뭐 사용하는 방법 봤는데요. 먼저 여기서 패키지 선택하고 여기서 우리 원하는 클래스를 선택하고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뭐 여러 가지 그 클래스 관련된 정보를 볼 수가 있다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보면 시스템 클래스 같은 경우 java lang 패키지죠. java lang 패키지에 위에 인터페이스가 있고요. 쭉 아래로 내려오면 클래스 중에 알파벳 순으로 해가 시스템을 클릭하면 시스템 클래스에 대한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 클래스에는 쭉 내리면 field summary라고 있는데요. 어떤 멤버들이 있느냐 하면요. 에러를 나타내는 거, 그 다음에 in이라는 멤버, 그 다음에 out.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봤듯이 in은 입력받는 거, system.in. 그 다음에 이제 출력할 때 사용하는 게 system.out이고요. 에러와 관련된 게 system.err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앞에 보면요. 우리가 지금 볼 게 뭐냐면 system.out 출력을 할 건데요. Out은 어떤 형식입니까? 앞에 보면 static print stream. 실제 여기에 관련된 뭐 print ln이라든지 이런 method들은 요 클래스 소속이라는 거예요. print stream 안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뭐 우리가 뭐 ln이라든지 뭐 이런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한번 찾아볼게요. 마찬가지로 실제 그 java lang을 들어갈 거예요. java lang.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클래스를 찾는데요. 시스템이죠. 시스템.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어떤 게 있어요? error, in, out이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출력하고 관련된 클래스는 앞에 여기 보시면 print stream입니다. 이 아웃의 형태가 어떤 형태라는 거잖아요. 이 자료가 되잖아요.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클래스를 배우게 되면 좀 더 이해를 쉽게 할 수 있는데요. 요게 이제 아웃이라는 게 어떤 형태로 만들어졌느냐 하면 print stream 형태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클릭을 하면 자동으로 연결돼요. 그래서 print stream 클래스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얘는 소속이 뭐냐면 java.io 패키지의 print stream인데 여기에서 내려보면요. 뭐 construct 하면 이건 생성자인데 이거는 나중에 배울 거고요. 자, 여기 method summary가 method들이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는데 print stream 소속, 즉 아웃이라는 객체로 사용할 수 있는 요 method들이 이런 것들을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대표적인 거는 뭐냐면 프린트를 할 때 쓸 수 있는 게 프린트 안에 이제 boolean을 쓸 수 있는 거, 프린트 안에 캐릭터, 그 다음에 캐릭터 배열 여러 가지 형태가 있죠. 아무거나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지정하는 자료 형태만 출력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프린트가 있고요. Print F가 있습니다. print F 형태는 우리가 서식이죠. 어떤 서식에 맞춰 가지고 어떤 형태의 문자를 찍어라, 어떤 형태의 숫자 형태를 찍어라 하는 어떤 포맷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ln이 붙으면 이제 줄바꿈을 하라는 건데 마찬가지로 boolean, character, 캐릭터 배열 해서 다양하게 여기에 있는 뭐 자료형들을 출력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아웃은 어떤 자료로 어떤 자료형으로 만들어졌는지를 보고요. 이 print stream이라는 자료형으로 만들어졌고요. 그럼 이 클래스가 지원하는 method를 여기 System out 점 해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코드에서 보면 System.out 해서 제가 이제 점을 찍어 볼게요. 여기에서 점을 찍으면 좀 전에 설명했던 뭐 append도 있고요. 여기 프린트도 있고 밑에 내리면 print ln도 있고 print f도 있고 여기 쓸 수 있는 게 다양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뭐 많이 쓰는 게 뭡니까? print ln 해가 줄바꿈까지 하고 그 다음에 여기 string x 해가 요거 선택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뭐예요? string 형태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놓고 난 다음에 이제 실행을 해볼게요.
보세요. 테스트가 찍혔죠. 자, 이래서 이걸 어떤 method를 쓸 건지를 우리가 이제 요걸 통해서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규칙이 있다라는 거. 책 같은데 이런 부분은 잘 설명을 안 했는데요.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라서 제가 이제 영상을 통해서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자, 요런 개념을 먼저 익히는 게 더 중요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뭐 system.out 했을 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method들이 있는데 그 여러 가지 종류의 method 중에 뭐 문자열을 찍는 것도 있고 숫자를 찍는 거, 뭐 실수를 찍는 거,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골라서 쓰면 돼요. 골라서 쓰면 된다라는 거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보시면 out이죠. system.out 하면 여기 print stream을 찾으라는 거죠. print stream을 찾아서 print stream에서 제공해주는 뭐 여러 가지 method가 있는데 출력용 method로 가장 대표적인 게 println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줄바꿈 하면서 출력 내용을 집어넣는 거, 줄바꿈 하지 않으면서 출력 내용을 집어넣는 거, 그리고 printf가 안에 서식을 집어넣을 수 있는데요. 이 서식이라는 거는 우리가 C 언어 같은 형식입니다. 밑에 이제 예제가 있는데요. 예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우리가 그래서 이제 system.out.println 했을 때 이제 요 내용 출력, 이게 쓰고 싶은 문구를 쓰면 그 내용이 그대로 출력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예제가 뭡니까? system.out.println 하면 hello를 찍어라 하니까 hello를 찍고 그 다음 뭐예요? 여기 ln이 붙으니까 줄바꿈을 하죠. 그 밑에는 뭡니까? print해가 world를 찍으니까 이제 줄바꿈 하라는 말은 없죠. 그래서 위에 줄은 hello, 아래 줄은 world 이렇게 찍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서식이 있는 printf 같은 경우는 C 언어처럼 쓸 수 있는데요. C 언어 해보신 분들은 이건 좀 많이 익숙할 거예요. %d 하면 정수, %ed 하면 두 자리를 확보한 정수, 십진 정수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d는 이제 왼쪽 중심으로, 뭐 마찬가지로 이런 서식들이 쭉 있어요. 실수일 경우에는 10.2f 하면 소수 이하 둘째 자리. 그 다음에 문자열 같은 경우는 %s. 그 다음에 특수 문자 있죠. 역슬래시 t 하면 그 탭 일정 간격을 띄우고요. 역슬래시 n은 줄바꿈. 퍼센트 자체를 찍을 때는 이 퍼센트라는 게 특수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 전부 퍼센트가 붙잖아요. 그래서 퍼센트 자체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퍼센트를 두 개를 표기해야 된다라는 거 여기서 좀 알아두면 좋고요. 실제 예문을 이용해서 한번 우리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요 예제를 시간상 제가 그대로 카피해가 코드에다가 이렇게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코드를 붙였는데요. 여기에서 보시면 먼저 이거 뭐예요? 100을 찍을 거예요. 뭐 실행 먼저 해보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차례대로 100 그대로 찍었죠. 왜? 이거는 뭐예요? 십진 정수 형태로 찍으라 하니까 %d고요. 그 다음에 100 다음에 요 뭐예요? 한 줄 띄우는 거죠. 밑에 줄에 찍히잖아요. 한 줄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2d 하니까 두 자리 확보해가 1을 찍으라 하니까 요 앞에 빈칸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자리 확보해서 1을 찍은 거고요. 퍼센트 마이너스 2d는 이건 뭐예요? 왼쪽 중심으로 두 자리를 확보했지만 여기 앞에는 뭐예요? 띄워 쓰고 그 다음에 1을 찍었지만 왼쪽부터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채울 수 있다라는 게 마이너스 2d가 돼요. 그 다음에 요거를 찍을 때는 뭐예요? 퍼센트 0 2d 하면 뭐 앞에 제로를 붙이는 거죠. 제로를 붙여가 두 자리를 마찰할 때 0, 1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1.28인데요. 요거는 뭐예요? 총 10자리 중에 소수 이하는 총 10자리 중에 소수 이하는 두 자리만 같도록 해서 출력해라 라는 거고요. 물론 이제 줄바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s 같은 경우는 우리가 string이죠. C 언어에서. 그래서 이제 뭐 hello world 이런 거는 문자열이니까 이렇게 %s 해서 hello world 이렇게 찍은 거고요. 그 다음에 줄 바꾸고 문자 같은 경우는 %c가 되겠죠. 캐릭터가 A를 찍어라 해서 A를 찍었고요. 퍼센트 자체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퍼센트 두 개를 사용해야 된다. 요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늘은 우리가 system.out가 표준 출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